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육볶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앞다리살 이렇게 제육볶음용으로 썰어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야채도 이렇게 좀 준비했고요. 양념부터 만들겠습니다. 후추 조금 넣고요. 생강가루 한 티스푼, 고춧가루, 고운 고춧가루 넣겠습니다. 저는 고추, 고운 고춧가루 한 큰술, 까나리 액젓 한 큰술 넣겠습니다. 진간장 두 큰술 넣겠습니다. 두 큰술, 굴소스 한 큰술, 미림 두 큰술 넣겠습니다. 고추장 크게 한 큰술 넣을게요. 다진 마늘도 크게 한 큰술 넣겠습니다. 설탕 크게 한 큰술 넣을게요. 고기를 먼저 여기다 재우겠습니다. 고기는 이렇게 재워두겠습니다. 네, 이제 야채를 준비하겠습니다. 양파 조금, 청경채 좀 넣겠습니다. 당근도 조금만 넣겠습니다. 호박을 좀 넣겠습니다. 저는 호박을 그거 넣, 넣어가지고 먹으니까 한 개씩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요즘 호박이 막 풍년이 되어가지고 농민들의 시름이 크다고 합니다. 여러분, 호박 소비를 좀 많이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파도 조금, 파가 이것밖에 없네요. 그냥 있는 대로 넣겠습니다. 홍고추도 좀 어서 썰어서 넣고요. 홍고추도 좀 넣을게요. 요거는 안 매운 거, 요거는 청양고추 매운 것도 한 개 넣겠습니다. 청양고추. 이거는 가래떡인데 우리 딸이 이걸 넣어놓으면 그렇게 맛있다고 잘 먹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넣겠습니다. 그럼 제육볶음에 묵은지 넣으면 너무너무 맛있는 거 아십니까? 모르셨죠? 다음에는 한번 넣어서 해보세요.
조금 많을 것 같네요. 조금 남겨야겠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묵은지 이렇게 좀 준비했고요. 야채도 이렇게 양파하고 청경채하고 파, 당근, 호박, 가래떡 이렇게 좀 준비했습니다. 네, 먼저 고기를 여기다가 프라이팬에다가 네, 먼저 당근을 넣고요. 양파도 넣고요. 호박도 넣고요. 고추도 넣고요. 고추도 넣겠습니다. 야채를 넣어주세요. 가래떡도 넣겠습니다. 김치도 좀 넣겠습니다. 너무 많아서 조금 남겨야겠습니다. 이만큼만 넣겠습니다. 가래떡을 방화관에서 빼가지고 뜨끈뜨끈할 때 냉동을 딱 시켜놓으면요, 이런 데 넣어 먹어도 이게 금방 금방 익어요. 금방 물러요. 말랑말랑해져요. 볶으면 잘 말랑말랑해져요. 그 샀는 떡볶이는 여기 그냥 넣으면은 말랑해지지가 않아요. 한번 물에 데쳐서 넣든지 그래야 되는데, 제가 냉동실에 얼렸는 거는 이렇게 금방 바로 데치지 않고 바로 넣어도 말랑말랑하게 맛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거의 다 됐, 됐다 싶으면, 야채도 거의 익었다 싶으면 마지막에 파하고 청경채를 넣어주세요. 청경채. 어, 참기름 한 큰술 딱 뿌려서 다 됐습니다. 떡을 한번 찔러보세요. 예, 떡이 보세요. 이렇게 말랑말랑해졌습니다. 말랑말랑 말랑말랑해졌습니다.
청경채 제육볶음 완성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청경채 제육볶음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